뼈 없는 부위를 먼저 잘라놓고 한꺼번에 다 할 거니까요. 어느 정도 모양은 나온 것 같은데 썰어봐야 알겠죠. 안녕하세요, 욜로유부 성훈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코스트코 화롯대 조립했잖아요. 근데 그때 마지막에 웨버 그릴 구입해가지고 사용기 한번 촬영하겠다고 했는데 드디어 웨버 그릴이 도착했습니다. 사용기를 올려야 되는데 어 그냥 직화로 그냥 삼겹살이나 뭐 이런 걸 굽는 거는 조금 그릴을 구입한 거에 의미가 없는 것 같아서 난생 처음, 처음으로 한번 그릴을 이용한 어, 훈제 요리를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그냥 한번 해보는 거예요. 될지 안 될지, 맛있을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정말 맛이 없으면 제가 맛없다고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일단은 고기를 정리하는 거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칼도 잘 쓸 줄 몰라요. 오, 잘 두네. 이거는 이대로 보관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얘를 정리를 해야 되는데, 와, 이렇게 생겼네요. 이거 어떻게 손질해? 뼈 부위를 손질해야겠죠? 뼈 끝으로 잡아서 하면은 괜찮겠네. 요거는 나중에 냉동실에 넣었다가, 이거 냉동실에 넣었다가 원래대로 복귀시키려고 그러면 냉장고 한 일, 이 도로 맞춰 놓으시고 거기서 장시간 해동을 하셔야 맛이 괜찮아요. 우와, 뼈 없는 부위를 먼저 잘라놓고, 아우, 다음번엔 손질 해가지고 달라고 그래야지. 힘들어 못하겠네. 너네 찍고 있어? 잘? 또 꺼진 거 아니지 너네? 한참 얘기하는데 꺼지고 한참 얘기하는데 꺼지고 너네 자꾸 이래. 저희 구독자 엄청 작거든요. 지금 시작한 지 뭐 한두 달밖에 안 돼가지고 하여튼 구독자 엄청 적은데 고기 하시는 분이 아는 분이에요. 옛날에 직장 동료거든요. 아빠고기라고 처음 이렇게 주신다 그러더라고요. 다음에 또 한번 이런 식으로 된 거 부탁드리겠습니다. 물론 돈 내고 사겠습니다. 자, 뼈를 발라보겠습니다. 이거 뭐 안에 뼈 있는 거 씹으면 안 되니까. 아, 이게 오돌뼈인가 본데? 먹어도 되나봐요. 아, 그 삼겹살의 그 뼈구나 이게. 자, 요렇게 하나, 둘, 셋, 넷. 네 조각 한번 내보겠습니다. 다른 분들 하시는 거 보니까 한 요 정도 하던데 저는 조금 더 두껍게. 자, 염질 해볼게요. 라임, 바질 말린 거예요? 말린 거. 소금 들어가야겠죠? 싱거우면은 소금 찍어 먹으면 되니까. 한번 봐야죠. 오, 싱거운데? 더 넣어, 더 넣어. 아, 이거 왠지 또 짤 것 같기도 하고 걱정되는데. 자, 그러면 한번 넣어볼게요. 이거 사투리인가? 넣어볼게요. 오늘 입수에. 어휴.
통후추 염지했습니다. 이렇게 고기 손질과 염지는 이렇게 해서 끝났습니다. 이십사 시간 숙성을 시킬 거예요. 머스타드 바르고 시즐링 바르고 다섯 시간 구울 예정이니까요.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 천 명 되려면 아직 멀었습니다. 아직. 어저께 염지했잖아요. 이 웨버를 쓰기 위해서 지금 공간이 너무 좁아요. 이 층에, 일 층에서 해야 되는데 아이고. 일단 개봉할게요. 개봉하는 거 찍어야죠. 그래도 뭐 별건 없을 것 같아요. 일단 찍을게요. 오픈하겠습니다. 이거 어저께 자른 거 우리 그 고기잖아요. 이게 <laughs> 어저께 자른 그 고기. 어, 이걸 이렇게 통으로도 하네요. 에이, 그럼 통으로 해볼게요. 뭐 다른 데로 해야지. 어, 이거 조립해야 되나? 어, 이거 생... 어우, 이게 무겁네. 가방. 아야. 이게 바닥에 기름 바지네요. 빨리 해볼게요. 떨어지니까 안쪽으로 할 수도 있으니까. 바지니까 이쪽에서 꽂는 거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이렇게 했고요. 다음 순서는 어, 염지한 고기 시즐링 하는 거 하겠습니다. 시즐링 하고 내일까지 하루 묵혀둘 예정입니다. 냉장고에서 지금 막 꺼내왔습니다. 어떻게 됐나 한번 볼까요? 냄새는 괜찮은데? <laughs> 원래는 머스타드 바르려고 했는데 사온다는 걸 깜빡하고 <laughs> 그냥 퇴근했습니다. 그래서 집에 들어와가지고 어쩔 수 없이 올리브로 해볼게요. 올리브로 하면 뭐 씁쓸하지 않나? 뭐 걱정은 되는데 뭐 일단 해봐야죠. 오우, 차가워. 통후추가 막 다 붙어있네. 정수기 물로 씻고 다시 오겠습니다. 예, 닦으면서 느낀 건데 삼겹살은 염지할 때 묻었던 후추라든지 그 바질이랑 제가 넣었던 거 있잖아요. 그게 잘 떨어지는데 어, 생살은 지방 조직이나 이렇게 섞여 있어가지고 그 사이사이 들어가 있어서 잘 안 떨어져요. 그래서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렸고요. 이제 그 머스타드가 없으니까 올리브유 해가지고 시즐링 소스 바를게요. 머스타드 소스 대신 이거 엑스트라 올리브, 그리고 시즈닝, 베이컨 소세지? 약간 훈제할 때 나는 그런 향 있잖아요. 고게 나고요. 얘는 이건 그냥 늘 우리가 그냥 그 고기 구울 때 이렇게 쳐서 먹는, 이렇게 쳐서 소금이랑 같이 하는 그런 느낌입니다. 게 하나 없죠. 자, 골고루. 자, 이렇게 쳤습니다. 요게 인터넷 뒤져보니까는 고추를 훈제한 거래요. 훈제해서 가루를 낸 거라고 해요. 그래서 훈제, 아이고, 훈제 냄새가 나는 거예요. 치겠습니다.
자, 올리브 넣고 뿌립니다. 들어가야 되니까 얘네들 시즈닝 열심히 뿌려줍니다. 오케이, 끝! 이번에는 그냥 들어갈 어, 이렇게 시즈닝 끝났습니다. 여기서 이제 가장 큰 난관은 어, 제가 온도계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다섯 시간을 굽더라도 고구, 고기 내부 온도를 몰라요. 고기 내부 온도를 모르니까 이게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알 수가 없죠. 그러니까 그냥 해보는 거죠. 제 생각에는 한 백삼십 도에서 백사십 도 사이로 해서 한 다섯 시간 정도 하면 무조건 속은 익지 않을까. 근데 생각보다 이게 좀 두꺼워서 좀 더 길게 할까도 고민 중입니다. 아니면 온도를 한 백사십 도 살짝 더 넘길까. 하여튼 내일 웨버 써보면서 한번 또 얘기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드디어 오늘 고기 굽는 날입니다. 그래서 <laughs> 이제 고기 구우러 나갈 건데 어, 날씨가 추워요. 일단 이것부터 먼저 조립을 할게요. 이소가스를 잡고 연결을 하고 테이블도 있는데 그건 나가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밖에 나왔습니다. 지금 처음 산 거라 혹시 몰라서 예열 해가지고 좀 타게 하려고요. 그 안에 뭐 페인트라든지 이런 게 있을까봐. 한 오 분 안 켜놨는데 이백사십 도 가는 것 같아요. 연기는 많이 안 나는 것 같거든요. 요렇게 한 삼십 분 더 있다가 요걸 넣을 건데 이게 크기가 어림도 없습니다. 일 번, 이 번 들어가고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일 번, 이 번만 먼저 넣고 그 다음에 삼 번은 다시 또 할게요. 일단 요거 예열 삼십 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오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지금 온도는 한 이백칠십오 도 정도까지 올라왔어요. 이 정도면 어우, 달굴 만큼 달궜다 생각이 들고요. 오, 신기하네. 이게 웨버에, 웨버그릴에서 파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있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제가 봤을 땐 가스에 뭐 안 떨어질 국물 빼는 거 뭐 이런 용도인가 봐요. 이게 습기가 좀 있어야 된다 그래서 물 붓고 뭐 그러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냥 맥주 한번 놔보겠습니다. 언제나 다른 소리는 좋죠. 운전할 거 아니니까 마셔도 되겠다. 세 번째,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넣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방을 위쪽으로 놨어요.
됐다. 온도가 지금 뚜껑 닫으니까 막 올라가요. 지금 최대치로 켜놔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백삼십 도 되면 가스 이거 조절을 한번 해볼게요. 자, 백 도. 말하는 동안 백십 도 돌파하고 있습니다. 아직 못 쓰고 있습니다. 그때 한번 딱 집히고 아직 써보지 못했어요. 홀로 여기 지키고 있어요. 맨날. 제 타프 있거든요. 랜드스테이션이라고. 그거 한번 치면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연구를 해볼게요. 오, 연기 난다, 연기 난다. 오, 좋다, 좋다. 연기 난다. 오, 딱 백삼십 도 넘으니까 이제 연기 나기 시작하네요. 시작한 지 두 시간 지났는데 가스가 다 달았습니다. 오렌지 주스 뿌려줘야죠. 근데 이거 오렌지 주스 왜 뿌려주는 거지? 왜 뿌려주는지 모르나? 일단 뿌리고 있어요. 잘 안 나가요. 아이. 자, 온도는 백십 도밖에 안 돼요. 가스 이거 보세요. 꽁꽁 온 거 보이시죠? 꽁꽁 온 거. 가스가 얼어서 출력이 안 나옵니다. 자, 보겠습니다. 짜자잔. 어느 정도 모양은 나온 것 같은데 썰어봐야 알겠죠? 뭔가 탱글탱글한 게 좋긴 좋습니다. 마무리 삼십 분, 삼십 분 후에 먹겠습니다.
제대로 했네.
이게 잘 됐어야 되는데 걱정입니다. 짤 것 같아서 걱정. 크, 좋네요. 기쁩니다.
쫄깃쫄깃하고 맛있는데?
안 짠데 이건? 아까 거보다?
그죠?
음, 아까 그럼 우리가 먹었던 게 끝부분인가 봐.
아유, 다행입니다.
음, 됐다. 간 돼서.
되게 쫄깃쫄깃하다.
좀 짜, 짭짤해.
다행입니다. 됐네요.
좀 짭짤한데 먹긴 먹기는.
<laughs>
근데 이거 하기까지 얼마나 걸린 거야?
삼 회.
대단하다.
데크에서 하기 힘들어서 웨버그릴을 베란다에서 한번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 위에서 할 때 가스가 막 얼굴 그랬잖아요. 그래서 캠핑장에서 쓰는 요 가스 커버 밑에 군용 핫팩 있잖아요. 그 되게 따뜻한 거, 그걸 밑에다 깔아서 아마 가스 온도는 유지될 것 같아요. 안에는 좀 특이하게 했어요. 한번 열어볼까요? 예전이랑 다르죠? 방법을 바꿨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 있어요. 그 해피콜 있잖아요. 해피콜. 그 뚜껑 위아래로 있는 가스레인지 위에 올려놓고 불은 제일 약하게 지금 나머지 고기를 굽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총 한 시간 반에서 뭐 한 사십 분 된 것 같아요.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익혔고, 어, 다 익었네. 한번 중간에 한 시간째 됐을 때 뒤집었거든요? 어, 좀 저번보다는 좀 딱딱하게 된 것 같아요, 고기.
아, 완전 맛있어요. 장시간 구워내는 게 무조건 맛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맛있습니다. 자, 한번 열어볼게요. 어떻게 됐나? 오, 그럴싸합니다. 어, 속이 쫀득쫀득하고 지금 이게 몇 시간 구웠지? 네 시간 반 구웠어요. 네 시간 반. 이게 익었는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 프라이팬에 한번 돌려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실패! 화력을 더 높여서 한 이백오십 도 정도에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잘 안 익네요. 이 밑에 판이 있으니까 열이 직접 안 올라와서 그런지 잘 안 익었습니다.
My body aches for someone who makes me right. But you don't.